위해서 우리는 믿음 안에서 이미 승리한 자임을 믿고 그 사실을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모든 고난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승리를 주셨고 그 승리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하지만 우리의 미련함과 어리석음을 인하여 우리는 온전히 믿지 못하고 온전히 서지 못하고 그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난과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모든 시련들을 이겨내지 못한 채 세상 가운데서 방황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내가 우리를 온전케 하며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앞에 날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이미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음을 믿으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난을 통해 인내를 얻게 되고 인내를 통해 연단을 얻게 되고 연단을 통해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짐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나타나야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믿음의 지혜를 잠시 생각해 볼 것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볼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스스로 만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는 존재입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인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알 수도 없는 존재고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는 존재가 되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만 나아갈 수 있게 되는데 이 지혜가 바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줌을 기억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많은 계시들, 세상의 모든 자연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특별 계시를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이러한 예수님의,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의 그 희생 가운데서 나를 구원해 주셨음을 날마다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사실을 자꾸만 잊고 살아갑니다. 왜 잊고 살아가냐 하면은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지식을 너무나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만하면 하나님을 알고 있진 않을까? 내가 이만하면 하나님을 누구보다 잘 믿고 있진 않을까? 내가 이만하면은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고 있진 않을까 하는 그 교만함 가운데 주어지는 미련함과 어리석음이 우리를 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미련함과 우리의 교만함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을 구하는 우리 모습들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갑니까? 나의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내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나아가고 내가 알고 있는 지혜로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믿는다 이야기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러한 미련함과 어리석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 비난을 받고 있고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건 단 하나뿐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를 위하여, 그를 통하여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인가, 그를 통하여 어떠한 영광을 받으실 것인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통하여 내가 이익을 채울 수 있을까, 만족할 수 있을까라는 어리석음이 그의 삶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욕을 먹고 조롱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의 지혜가 무엇인지 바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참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의 역할이고 지혜가 우리 가운데 주는 귀한 은혜임을 믿고 나아가야만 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약의 이스라엘이 왜 멸망당했습니까? 초대교회가 왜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넘쳤던 초대교회가 왜 우리 가운데서 사라졌습니까? 처음에 믿음 가운데서 온전히 그 믿음을 지켜나가던 천주교가 왜 그리 변질되어서 개혁되어져야만 했으며, 북유럽의 그 개혁교회들이 지금은 왜 흔적도 없이 사라져가고 있고, 미국의 청교도 정신 위에 세워진 그 나라 가운데 그 교회들이 쇠망해가고 있으며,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보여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기적들이 지금은 왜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그 가운데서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떠한 분으로 존재하시는가를 우리가 잊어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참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구하지 아니하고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내가 바라는 모양으로 하나님을 이용하고 하나님을 조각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이 여기 있으니 우리는 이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모습처럼 우리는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그, 그 모습에 부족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비난하고 하나님을 떠나려 하는 어리석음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우리 가운데 무능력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지 아니하시고 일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러한 미련함을 야고보서는, 야고보는 기억하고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오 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이 오 절에서 나오는 지혜라는 말을 하나님을 아는 힘으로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그 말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등으로 한번 바꿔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구할 것들이 새로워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힘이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후히 주시겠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하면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후히 주시겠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켜주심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느냐? 구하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워주시겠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인간인 우리에게 맞게 변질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떠한 모습이냐면 육 절에서 팔 절에서 그렇게 나오는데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빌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오고 기도로 간구하는 하나님을 믿는 자의 모습을 겉으로는 가지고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참 지혜가 부족하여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참 지식이 부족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 구하고 있고 간구하고 있지만 그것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음을 이 육 절에서 팔 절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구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무조건 들어주셔야 한다라는 그러한 때법을 가지고 때를 쓰면 이루어 주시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신경질 내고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면 하나님께서 마지못해서라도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겠지라는 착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그 법들을 가지고 세상에서는 어찌됐든 결과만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주는 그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 과정들은 모르겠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은 모르겠지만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결론은, 그 결과는 좋은 것으로, 어떻게 좋은 겁니까? 내 마음에 합하고 내 마음에 흡족한 것으로 분명히 주셔야만 합니다라는 어리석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지 아니하는 우리 모습으로 나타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어떤 말씀을 붙잡, 어떤 말씀을 붙잡습니까? 이런 말씀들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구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에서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구했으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찾았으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두드렸으니까 하나님, 내가 구하고 찾고 하나님 앞에 두드린 모든 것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희망을 가지고 기도하는데요. 어리석게도 이것은 우리의 마음에 합당한 것들을 구하고 있음을 잊어버리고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상 사 장 십 절에 보면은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들을 허락하셨더라. 이 말씀을 보면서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 내가 이 땅 가운데 많은 영향을 끼쳐서 내가 이 땅 가운데서 존경받게 하시고 내가 이 땅 가운데서 많은 것들을 누리게 하옵소서라고 어리석게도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오 장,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내가 믿고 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으니까 내게 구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 주셔야만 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잘못된 것들을 당당하게 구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 우리의 양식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창피함 없이 담대하게 나와서 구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지혜가 없어서입니다. 지혜가 없어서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할지, 무엇을 하나님께 아뢰어야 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만 나의 마음을 만족을 위하여, 나의 기쁨과 나의 즐거움을 위하여 더 많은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나아오고 더 많은 시간들을 기도에 할애하면서 세상 가운데서의 우리의 유익을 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런 모습들 때문에 우리가 지혜가 없음으로 인하여 중요한 것들을 잊고 살아갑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고 진정으로 구해야 하는 것들인데요. 소요리문답 구십팔 문의 기도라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기원을 하나님께 구하고 그의 뜻에 합당한 것들을 간구하여 죄를 자복하고 그의 자비하신 모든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다. 기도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기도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엇을 위해 간구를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너희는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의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사무엘상 이 장 칠 절에는 여호와께서는 부하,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잠언 삼십 장 팔 절에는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모든 양식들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을 우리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부족하고 하나님을 믿는 지혜가 부족하여 날마다 세상의 것을 구하면서도 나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으니 하나님 복을 주옵소서라는 어리석음과 미련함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이 어두워서 우리를 보지 못할까봐, 하나님의 귀가 어두워서 우리의 그 고통과 우리의 그 고난 가운데서의 신음소리를 듣지 못할까요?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것들을 구하지 아니하고 내가 원하는 것들, 내가 바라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 가운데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충만하게 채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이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가운데 모자란 것이 있습니까? 어떠한 것이 모자랍니까? 어떠한 것이 부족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놓으신 것이 무엇이기에 우리는 날마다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부족한 것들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세상 가운데서 높은 지위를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 믿으면은 세상 가운데서 남들보다 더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 믿으면은 이 땅 가운데서 누구보다 존귀한 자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 믿고 교회 나오면은 세상에서, 세상에서 그 어떤 일들도 다 좋은 곳으로 바뀌고 세상에서 모든 일이 나에게 유익한 곳으로 바뀌겠다 말씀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믿는 자에게 어떠한 일들이 생기겠다 말씀하셨습니까? 세상에서 핍박과 고난이, 고통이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모든 말씀들을 다 잊어버린 채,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은 잊어버린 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지지 아니하는 세상의 이익들, 세상의 만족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살아갑니다. 사탄이 쥐고 있는 사탄의 권세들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미련하고 얼마나 어리석겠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미 하나님께 충만히 받고 풍성하게 받았음을 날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가장 큰 은혜가 무엇입니까? 가장 큰 복이 무엇입니까? 죄 용서와 구원함 아닙니까? 아직도 하나님의 죄 용서가 부족하십니까? 아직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부족하십니까? 그럼 하나님 앞에 그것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 하신 가장 큰 은혜와 가장 큰 복이 거기에 있습니다.
부수적으로 딸려오는 것들에 눈이 멀어 우리는 자꾸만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 가운데서 남들보다 위에 서기 위해서 아둥바둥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구하고 있지만 그것은 세상에서 어리석은 것들을 구하는, 미련한 것들을 구하는 우리의 죄악을 더할 뿐입니다. 야고보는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특별히 이 야고보서 전체의 내용을 통해서는 바로 다른 성도들 간의, 다른 이들과의 관계를 이 의로움과 관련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는 화평하고 관용하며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와서 하나님의 참된 지혜 가운데 하나님의 참 모습을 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는 마침내 어떠한 것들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선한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되고 하나님의 화평케 하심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되어 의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맺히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오직 하나님께 참된 영광을 돌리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께 구해야 할 하나님의 귀한 은혜임을 날마다 기억하며 날마다 거룩해져가는 성화의 모습을 우리는 살아야만 합니다. 야고보서는 전체를 통해서 어찌 보면은 행위만을 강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 행위를 이루는 믿음을 더욱더 강조를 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행위, 행위가 없는 믿음, 이것은 존재할 수 없음을 우리에게 더욱더 분명하게 알려주면서 너희가 믿는 자이냐? 그러면 믿음으로 행하라. 너희 가운데 믿음이 있느냐? 그 믿음을 증명해 보아라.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믿는 자로서 온전한 모습을 보이지 못한다면 우리 가운데 있는 믿음들은 다 헛것이 된다라는 겁니다. 학생들이 학생의 본분을 다하지 못할 때 어떻게 됩니까? 그가 계속해서 학생이라는 이름으로 불릴 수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할 때 그가 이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까? 인정받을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의 본분이 거기에 있고 우리가 할 일들이 거기에 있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내 마음속에만 품고 내 머릿속에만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말씀하신 대로 실천하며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귀한 청지기의 삶도 함께 받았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참 지혜를 세상에 썩어질 지혜와 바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온전한 미, 믿음을 이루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계획들을 날마다 이루고 또한 하나님의 모든 사랑과 은혜가 이 땅 가운데 날마다 확장되어지고 날마다 전해지는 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오셔서 하나님, 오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이렇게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책임과 의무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고 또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권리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의무와 책임을 걷어차지 마시고 그 권리들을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모습 그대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모습 그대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것들 하나님께서 잘 아시오니 하나님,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하시고 후히 채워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간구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 가운데는 조금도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무엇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십니까? 그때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이미 하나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는데 나는 아직 그 죄사함의 은혜가 부족합니다. 날마다 죄 가운데 이렇게 고통, 고통스러워하며 날마다 죄 가운데 방황하며 지금도 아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죄의, 죄가, 죄의 권세 가운데 벗어날 수 있도록, 이 죄를 끊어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미련함들이 자꾸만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까? 하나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미련한 모든 것들을 뛰어넘고 이겨내 하나님의 온전케 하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그 귀한 부름을, 부르심의 목적대로 살아가는데 힘이 부족하고 능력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미 받은 것이 너무나 크고 놀랍지만은 내가 어리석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어리석음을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간구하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를 구하며 살아간다면은 우리는 세상이 감당치 못하고 온전히 세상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자녀로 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구별되어 하나님의 귀한 나라를 세워가라. 구별되어 하나님의 복음을 이 땅 가운데 전하라. 구별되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부족한다면, 부족하다면 우리는 세상의 어리석음과 융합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어리석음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시며 나아간다면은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날마다 잘했다 칭찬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될 것이며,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날마다 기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 우리의 무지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 여겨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긍휼히 여기시어 하나님의 지혜를 충만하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세상 가운데 넘쳐 흘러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할 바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목적과 뜻을 위하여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하나님께 구하며 또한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구하며 이 땅 가운데 온전하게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고 놀라우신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으로 인하여 하나님 다시 하나님 한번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며 그 하나님을 온전히 기뻐하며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로 나아가길 간절히 바라옵고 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미련함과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어리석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어 하나님 아버지 미련함과 어리석음과 무지함 가운데서 하나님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는 세상의 것들과 하나님 아버지의 섞이지 않